동대문구가 행정안전부 주관 2021년도 정부합동종합평가에서 3년 연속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정부합동종합평가는 국정의 효율적인 수행을 위해 지방자치단체에 위임하는 국가사무, 국고보조사업 등 국가 주요시책 등에 대해 행정안전부 장관이 관계중앙행정기관장과 합동으로 실시하는 평가입니다. 구는 올해 실시한 2020년도 실적평가 결과 자치단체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 수행성과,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조사기간 내 처리율, 공동육아 나눔터 설치 목표 달성률 등 6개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달성해 재정 인센티브 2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그동안 구는 추진 상황 보고회와 평가지표 실적 점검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면서 부진한 사업을 집중 관리하고 성과 달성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구는 앞으로도 정부 보조사업 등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향후 평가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